오십구 명이 사망하고 오백여 명이 부상이 된 미국 최대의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범인으로 잡힌 스티븐 패덕이라는 사람, 물론 현장에서 자살을 하고 현재 이 범인이 왜 이런 사건을 범-, 저지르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이 범인은 뭐 과거에 정신 이상이라든지 또 약물 중독이라든지 이런 어, 특별한 이유가 없이 그저 평범했던 은퇴자가 또 특별히 수십억 원대 자산을 가진 부유한 그런 은퇴자의 삶을 살던 한 사람이 뚜렷한 이유도 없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무서운 죄를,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입니다. 아, 이 원인을 밝히고 있는 가운데 아, 심리학자들은 조심스럽게 아마도 이 스티븐 패덕이라는 사람의 마음의 문제, 정신적인 문제가 아마도 절대적인 원인이 아닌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무섭고 잔인한 범죄는 우리 역사 가운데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 독일에 아주 똑똑하고 총명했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 도착을 해보니 사랑하는 자신의 어머니가 낯선 남자와 정을 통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와 정을 통했던 한 남자가 바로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이 청년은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아버지는 가정을 버리고 가정이 하루아침에 산산조각나게 됩니다. 이 소년은 그때부터 유대인을 향한 미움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게 되었고, 후에 유대인들을 육백만 명이라 학살하게 되는 바로 히틀러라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어머니가 유대인 남자와 정을 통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아버지가 가정을 떠나며 이로 인해 온 가정이 풍지박산난 사건을 통해 히틀러는 마음의 병을 안고 훗날 유대인들을 향한 증오심과 미움으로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스티븐 패덕이 저질렀던 사건 역시 그의 생애 가운데 어떤 형태로든 마음의 병으로 인하여 이런 잔인하고 무서운 일을 저지르지 않았나, 그렇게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육신의 질병만을 무섭게 생각합니다. 암 선고를 받거나 뇌종양이나 백혈병과 같은 병을 선고받게 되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그런 절망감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이 육신의 질병과, 아니 이 육신의 질병보다 더 무서운 병이 바로 마음의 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바로 그런 병에 걸렸던 히틀러와 스티븐 패덕이라는 사람이 저질렀던 이 무섭고 잔인한 사건을 통해 육신의 질병보다 더 무서운 병이 마음의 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병이 걸리게 되면 아무리 육체가 건강하고 생활 환경이 좋고 아무리 많이 배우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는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육체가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병이 걸리게 되면 나중에는 언젠가는 육체의 병도 걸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질병이라는 단어, 영어 단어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이 단어의 어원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무엇 무엇이 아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dis와 ease, 무엇이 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ease, 이 단어가 결합된 합성, 합성어인데 결국 마음이 편하지 않을 때 오는 것이 바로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아, 약을 개발할 때 아, 실제 이 약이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항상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제 개발한 약과 그리고 아무런 효과가 없는 일명 플라시보, 거짓 약을 투여하는 그룹을 항상 둔다는 것입니다. 이 두 그룹, 진짜 약을 먹는 사람들과 가짜 약을 먹는 사람들과의 이 실험 대비를 통해서 과연 이 약이 효과가 있는가라는 것을 알아보는 실험을 플라시보 실험이라고 합니다. 이 플라시보 실험 혹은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 이 단어는 모든 것이 심리적인 요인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사가 가짜 약을 투약함에도 불구하고 호, 환자가, 환자가 호전되는 것을 보면 모든 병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심지어 진짜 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병을 고칠 수 있는 효과를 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에게는 마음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간은 눈으로 보이는 세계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높고 깊은 세계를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육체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지 아니하고 마음을 소유한 영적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육체를 잘 관리하고 지킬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잘 지키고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약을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보는 것처럼 암에 걸린 환자에게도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의사가 암에, 암에 걸린 환자에게 당신이 암에 걸리지, 아, 걸, 걸렸다라는 말을 했을 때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 때에 각각 생존율을 확인해 보니 암에 걸리지, 아, 걸렸다고 말하지 않았을 때는 육 개월 이상 살 수 있었던 환자들이 당신은 암에 걸렸습니다 라는 말을 들려주었을 때 심지어는 일, 이 주 만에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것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할 것인, 어, 중요하다는 것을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아멘. 자, 옆 사람 보고 이렇게 한번 축복해 봅니다. 마음이 즐거우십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여러분 가을이 되면 보약을 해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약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서광의 성도님들은 언제나 마음의 기쁨이 넘쳐서 마음이 건강하셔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마음이 참 중요하죠. 마음이 병들게 되면 육체도 병들고 가정도 병들고 사회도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질병은 때로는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육신의 질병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언제나 건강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거만하기 짝이 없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육체의 병이 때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주고 겸손을 배우게 하는 훌륭한 스승의 역할을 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육신의 질병은 우리로 하여금 겸손케 하는 유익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육신의 병과는 다르게 마음의 병은 우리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마음의 병이 걸리게 되면 그저 육체와 영혼을 파멸케 하는 그런 원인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의 병을 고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음의 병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서 마음의 병에 대하여, 그리고 그 마음의 병에 걸렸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우리에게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마음의 병이 무서운 결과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병을 고치지 못하면요, 우리가 중직자가 되고 오랜 동안 교회를 다녀도 교회 안에서 항상 문제 인물이 되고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교회를 불란케 하는 그런 악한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언제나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항상 불평의 노예가 되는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질병보다 먼저 마음의 병을 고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육신을 잘 가꾸고 육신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그래서 마음의 병을 고쳐야 됩니다. 우리의 병든 마음을 고쳐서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주님의 귀한 종들과 성도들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귀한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마음의 병을 고칩시다. 할렐루야. 저는 이번 주에 또 다음 주에 걸쳐서 우리의 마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십자가를 바라보라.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의 상한 마음, 우리의 병든 우리의 마음을 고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주님 십자가 좌우편에 참으로 죄를 지었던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이 로마의 법의 십자가형은 반역죄라든지 또 연쇄살인범이라든지 극악무도한 자들에게만 행하였던 극형에 해당되는 그런 무서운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시다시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주님 좌우편에 있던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마지막 운명의 순간에 주님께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그 한편의 강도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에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씀으로 그를 천국으로 초대해 주십니다. 그는 평생 악을 행하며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주님을 믿고 천국에 들어가게 된 참으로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 모든 문제가 언제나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볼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주님을 바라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병, 참으로 고쳐지지 못하고 또 아무도 알지 못하는 내 마음속에 있는 이 깊은 마음의 병 역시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고쳐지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마음의 병을 이해, 말하면서 모든 것이 세월이 약이다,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어느 정도 마음의 병이 고쳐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 심리학자들의 공통적인 의견은 이 마음의 병은 세월이 가고 시간이 간다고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 깊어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월은 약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고칠 수 있는 진짜 약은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들 가운데 참으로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을 많이들 좋아하고 또 그분의 책을 아마도 다들 읽어, 읽고 있는 줄로 압니다. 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에게는 목회자의 목회자, 그러니까 목회자들을 치료하고 또 목회자들을 카운셀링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학자였는데요. 이분이 쓴 책 가운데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기 위해 친히 당신이 상처를 입으셨다라는 내용으로 이 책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 입은 심령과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친히 상처를 입으시고 우리의 모든 상처와 질병과 저주를 치유해 주신다는 내용으로 이 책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이 사실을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삼십삼 년 동안 어쩌면 수많은 고난과 고통과 소외와 상처를 받으셨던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태어나실 때부터 말구에서 태어나셨고 외로움과 고통, 고난을 겪으셨으며 또한 참으로 복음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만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배반을 당하시고 또 제자들로부터 버림을 받으신 정말 고난과 고통과 수많은 상처를 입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모든 고난 고통을 다 겪으신 이후에 우리의 상처와 고난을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잘 고쳐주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마음에 상처가 있거나 아픔이 있을 때 상처 입으신 치유자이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우리를 마땅히 그리고 능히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 특별히 우리의 마음의 문제까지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그들이 길로 인하여 불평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길 때문에 걸어가는 길이 너무나 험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항상 뭐 대단한 일 때문에 마음의 병이 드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고 사소한 일 때문에 마음의 병이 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그래서 잘 지키고 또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튼 마음의 병이 걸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자, 마음의 병이 나타나는 가장, 가장 대표적인 현상은 원망이라는 거예요. 원망. 우리 입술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있을 때, 아, 내 마음에 병이 걸렸다. 내 마음이 병에 들었다. 그렇게 여러분들 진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불평과 원망을 통하여 모세를 원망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어 원망하고 불평하던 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징계하기 시작하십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불뱀으로부터 그들을 구해 주셔라고, 구해 주셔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로 하여금 자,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라는 것입니다. 자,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할렐루야. 놋뱀에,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사람들이 이제 모세가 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누구든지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자마다 장대에 들려있는 놋뱀을 바라보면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 아마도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겠죠. 선악과를 선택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내가 지금 불뱀에 물려 다리가 퉁퉁 붓고 열이 나는데 내가 장대 위에 달려있는 놋뱀을 본다고 뭐 내가 살 수 있겠는가 생각하고 선악과를 따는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죽음을 맞이하고, 그래, 내가 놋뱀에 달려있는 저 장대에 달려있는 놋뱀을 보면 반드시 살리라 라고 생명나무를 선택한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세의 말을 듣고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바라본 자는 모두 다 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신약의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준 구약의 대표적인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도 어떤 병에 걸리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리고 많이 읽힌 책이 있는데 바로 천로역정이라는 책입니다.
천로역정. 이 천로역정에 보면 주인공의 이름이 기독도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기독도가 장망성을 떠나 천성을 향해 가는 이야기가 이 천로역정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천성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짐이 무겁게 여겨지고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을 당할 때 그가 낙심하고 절망하여 드디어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기독도가 드디어 갈보리 언덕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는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달려있는 십자가를 목격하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던 예수는 과연 말씀처럼 상처 입은 치유자의 모습으로 그곳에 계셨습니다. 기독도가 그 상처 입은 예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바라볼 때 그 천로역정의 내용에 보면 자신의 마음의 병이 모두가 깨끗하게 치유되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기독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상처 입은 치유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무거운 짐이 가볍게 여겨지며, 그리고 마음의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넘치며 결국 그 주님으로 인해 마지막 기쁨으로 천성까지 걸어갔다라는 내용이 이 천로역정의 스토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수많은 시험과 상처와 무거운 짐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무겁고 그리고 고달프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짜증이 나고 원망이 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의 이 병 때문에 교회가 싫어지고 그리고 하나님도 싫어지고 또 설교와 예배도 싫어질 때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포기하고 직분을 포기하고 떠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할 때 오늘 천, 이 천로역정의 주인공이었던 기독도처럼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에게 도리어 위로와 소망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모든 병과 더불어 우리 인생과 삶의 쓴뿌리를 뽑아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곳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샘을 얻는 우리 서광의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서광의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무겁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병과 쓴뿌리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상처 입은 치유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친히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얼굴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모든 병과 더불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 아멘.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 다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상처, 우리의 마음의 깊은 한, 우리의 마음의 아픔을 하나님이 아시고 오늘도 이 시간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